역대급 충격 근황, 괜찮다던 이순재, 박미선, 박근형, 조혜련이 폭로한 진실, 위독. 괜찮다는 말 뒤에 숨겨진 진실은? 안녕하세요. 성창힐 TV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영원한 친구 성창일입니다. 우리 채널의 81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소중한 두 분의 이야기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국민배우 이순재 선생님, 그리고 국민 MC 박미선 씨인데요. 두 분 모두 최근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휴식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런데 말입니다. 소속사나 본인은 괜찮다, 휴식 중이다라고 밝혔는데 왜 주변 지인들은 눈물을 흘리며 걱정하고 있는 걸까? 일각에서는 박미선 씨의 경우 위독하다는 얘기까지 들리고 있어 큰 걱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바로 다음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통해 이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볼 텐데요. 첫째, 꽃보다 할배 박근형이 털어놓은 이순재 선생님의 진짜 근황. 둘째, 박미선 씨를 위해 매일 기도한다는 절친 조혜련 씨의 눈물 고백. 그리고 마지막 셋째, 왜 대중은 연예인의 괜찮다는 말을 믿지 못하는지 그 숨겨진 이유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두 분의 건강 문제만은 아닐 겁니다. 우리 인생과도 맞닿아 있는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출발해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충격, 박근형이 밝힌 이순재의 근황. 좋은 상황이 아니다. 성창힐 TV 구독자 여러분, 배우 이순재 선생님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사랑이 뭐길래의 너가 아버지 뭐하시노 명대사? 아니면 거침없이 하이킥의 야동순재? 그렇죠. 90세가 넘은 나이에도 현역으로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정말 존경스러운 우리의 영원한 대배우십니다. 그런데 최근 이순재 선생님의 건강을 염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 4월 시상식에 불참하시면서 몸이 좀 불편하시다는 소속사 대표의 대리 수상 소식이 전해졌고요. 소속사는 다리에 힘이 없어 재활 치료 중이지만 건강에 이상은 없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행이다라고 안심하셨죠. 하지만 진짜 충격은 바로 그 다음 날 이순재 선생님의 오랜 동료이자 절친인 배우 박근형 씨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박근형 씨가 연극 기자 간담회에서 이런 말을 했거든요. 이순재 선배님을 여러 번 찾아뵈려고 했는데 상당히 꺼려하셔서 직접 뵙지는 못했다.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여러분, 좋은 상황이 아니다라는 이 짧은 한마디가 의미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현재 치료 중이라는 소속사의 발표와 병문안도 꺼려하는 절친의 증언, 이 두 가지가 왜 이렇게 엇갈리는 걸까요?
후배들에게 늘 멋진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하는 이순재 선생님의 깊은 속마음을 아는 팬들은 더 가슴이 아픕니다. 병문안도 거절할 만큼 힘든 상황인 걸까? 많은 분들이 마음 아파하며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1934년 11월 16일생으로 현재 90세인 이순재 선생님은 대한민국 최고령 현역 배우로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난해인 2024년 1월 KBS 연기대상 시상식 때 후배들의 부축을 받으며 무대에 올랐는데 당시에도 상당히 불편한 모습이셨죠. 이번에 건강 이상설과 관련하여 소속사는 별 문제 아니라고 하지만 연로하신 이순재 선생님의 건강이 양호하다고 믿을 대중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중은 선생님의 실제 모습을 봐야 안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분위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충격, 매일 기도한다. 조혜련이 눈물로 밝힌 박미선의 진실. 이번엔 우리의 영원한 국민언니 박미선 씨 이야기입니다. 올해 초 건강상의 이유로 방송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휴식기를 갖고 계시죠. 남편인 이봉원 씨도 방송에 나와 38년 동안 한 번도 못 쉬었다. 치료 잘 받고 재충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도 아, 정말 오랜만에 쉬는 거구나. 푹 쉬고 다시 건강하게 돌아오시겠구나 안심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박미선 씨의 절친인 개그우먼 조혜련 씨가 라디오에 출연해 박미선 씨를 생각하며 눈물을 펑펑 쏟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혜련 씨는 미선 언니 생각하면 울컥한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언니를 위해 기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재충전 중인 친구를 위해 매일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말은 곧 박미선 씨의 건강 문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봉원 씨는 안심시키려 했지만 조혜련 씨의 진심 어린 눈물이 오히려 더 큰 걱정을 불러일으킨 겁니다. 박미선 씨는 과거에도 잦은 대상 포진과 수면 장애로 고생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몸을 혹사하며 달려온 38년의 세월이 쌓여 결국 몸에 무리가 온 건 아닐까 염려됩니다. 어지간하면 박미선 씨의 성격으로 볼 때 본인의 건강 상태를 소상히 밝히실 뿐인데 침묵하고 있는 것을 보면 어딘가 문제가 좀 심각한 것이 아닌가 하는 염려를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왜 대중은 괜찮다는 말을 믿지 못하는가? 자, 이쯤 되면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왜 소속사나 본인의 공식 발표보다 지인들의 말에 더 무게가 실리는 걸까? 왜 우리는 연예인들의 괜찮다는 말을 믿지 못하는 걸까? 이런 불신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부터 수많은 연예인들이 건강 문제를 숨기거나 축소해서 발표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컨디션 난조, 단순 휴식이라고 하다가 나중에 암투병 사실이 밝혀지거나 심지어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전해지는 안타까운 일들이 반복됐죠.
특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처럼 연륜이 있는 분들은 이런 경험을 여러 번 하셨을 겁니다. 설마 했던 일이 진짜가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제는 공식적인 말보다 오히려 주변 지인들의 솔직한 증언에 더 마음이 쓰이는 거죠. 이순재 선생님이 병문안을 거절한 이유도, 박미선 씨를 위해 조혜련 씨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이유도 결국 팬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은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진심이 아닐까요? 자신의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배우의 자존심, 그리고 절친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따뜻한 우정이 바로 이 모든 걱정의 시작이었습니다. 결국 소속사의 공식 입장보다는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진솔한 이야기가 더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속사가 해당 아티스트의 건강에 문제가 없다고 반복적으로 말하기보다는 당사자가 직접 나서서 얼굴을 보여주고 설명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위 두 분은 행동이 아닌 말로만 괜찮다고 주장하니까 대중은 그것을 잘 믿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쨌거나 진정한 휴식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에서는 이순재 선생님과 박미선 씨의 충격적인 근황, 그리고 그를 둘러싼 지인들의 안타까운 이야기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순재 선생님 측은 건강에 이상이 없으시지만 다리 재활 치료 중이라고 말했고, 그리고 후배들에게 아픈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 방문을 거절하셨다고 했습니다. 박미선 씨는 재충전을 위해 휴식 중이시지만 절친 조혜련이 눈물을 흘리며 매일 기도할 만큼 주변 사람들이 깊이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두 분 모두 팬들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일에 대한 뜨거운 열정 때문에 스스로의 몸을 돌보지 않고 달려오셨습니다. 팬들은 하루속히 쾌유하여 복귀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성창힐 TV 구독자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응원이 두 분께 큰 힘이 될 겁니다. 두 분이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으셔서 다시 활짝 웃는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오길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